네, 안녕하십니까. 매의눈 92 4입니다. 이번에 지금 입고된 차는 쌍용 렉스턴, 예, 렉스턴입니다. 렉스턴인데, 이 어부바 해서 오셨네요. 어부바. 예. 사륜이다 보니까 끌려오진 않고, 예, 업혀 왔네요. 시동이 꺼졌다는데 중요한 건 시동이 지금 잘 걸립니다. 22만 4천, 예, 킬로를 타셨네. 자, 일단 주행 중에 시동이 꺼졌다 하시고요. 그리고 다시 시동을 걸었는데 걸리진 않았고, 어제 갓길로 주차를 해가지고 다시 걸었는데 시동이 걸렸대요. 희한할세. 자, 진단을 한번 해볼까요? 쌍용 자동차 렉스턴 W인가? 렉스턴인가? 보자. 지금 2.7 C2i, C3i. 뭐 이리 종류가 많노? 자, 자기진단. 부스터 압력 센서 단선 단락, 부스터 압력 센서 초기 점검 이상, VGT 작동 상태 이상, 부스터 압 누기, 스로틀 제어 이상. 그냥 뭐 봐도 시동이 꺼질 그런 코드인가? 이런 생각이 들죠. 지금 부스터, 터보 뭐 관련된 어떤 그런 내용인데, 자, C3i 니는 뭐라고 보자. 똑같겠지. 뭐 볼 거 있겠나. 예, 자, 비슷하네요. 예. 일단은 지금 뭐 요 지금 VGT 작동 상태, VGT가 작동 상태가 지금 부스터 압이 누기돼 있네요. 누기 되면 당연히 부스터 압력 센서 쪽 요런 코드는 센서 고장의 코드일 수도 있는데, 부스터 압력이 누기 된다니까 뭐 압력이 너무 낮고 너무 높고 이러면 센서 신호값 자체가 얘가 뭐 단선이다 단락이다 이렇게 뭐 표현할 수는 있겠죠. 센서 자체 고장일 수도 있고. 일단은 요 세 개는 이 시동이 꺼지는 거하고는 뭐 특별히 크게 의미는 없죠. 왜냐면 터보 차저도 이 터빈에서 과급을 하지 않고 그냥 throttle body에서 빨아당기면, 예, NA 상태죠. 예, 자연흡기 상태로 되면 시동이 꺼질 수는 없는데, 시동이 꺼질 수 있는 거는 이제 스로틀 제어. 예, 이 친구 때문에는 시동이 꺼질 수 있죠. 이게 유로 5인가? 유로 4인가? 일단은 EGR 제어와 터빈 돌고 그리고 스로틀을 닫고 열고 뭐 있던 어떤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throttle body가 이렇게 열려 있다가 이제 아마 어떤 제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닫았다 열었다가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모터 고장나서 그냥 막혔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콧구멍을 틀이 막은 거죠. 입하고 콧구멍을 둘 다 막아버리니까 숨 쉴 데가 없잖아. 당연히 사람도 죽는 거고 질식하는 거고, 엔진도 산소가 안 들어가면 당연히 시동이 푹 꺼지죠. 그러고 나서 탁 스로틀을 막고 있는 상태가 돼버렸다. 돼버리고 난 상태에서는 세루를 치면 이 상태에서 이게 탁 열리면은 공기가 빨릴 수는 있는데, 안 열리고 그대로 이제 계속 안에서 피스톤이 잡아당기면, 예, 시동이 안 걸리겠죠. 조금이라도 틈이 있으면 시동이 걸려서 버럭버럭버럭버럭 했을 거고, 내 죽는다 했을 거고, 공기가 작으니까 뭐 연기가 엄청나게 났을 수도 있고. 자, 이런 코드니까 일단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서 출력값도 한번 볼게요. 보자, 뭐가 보이노? 뭐야, 부스트 압력이 0바요? 아, 빨아서 0인가? 한번 훅 해볼까? 바로 일로 올라가 버리네. 악셀 포지션, 노크, 연료 분사, 냉각팬, 엔진 구동, yes, 브레이크 램프, stop, 자, 오케이, on, 브레이크 스위치, auto cruise, 파워 예열, 아, 인젝터, 야, MDP 횟수가 322네. 아직 살아있네. 어이구야, 그렇지. 뭐 봐야 되노? 뭐 볼 게 없노? 뭐 봐야 보이지. 와, 이마 이거 뭐 이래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춤을 추는 것 같죠, 뒤로. 춤추노? 소리도 뭔가 덜덜덜덜 떠는 소리가 좀 나는가, 벨트가. 아, 요동을 치네. 벨트가 조금 이래 요동을 치네요. 자, 자바라를 탈거를 했는데, 움직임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디젤은 열려 있어야 돼요. 내려가는 게 이거 위로 들어야 되나? 움직임은 가벼운데? 일시적인 오류인가? 이게 움직임이라도 무겁다면 어떤 제어 이상이 맞는데 이리 가벼운데? 허허, 희한할세. 지금 공회전 상태입니다.
와우. 자, 일단 그 터보, 예, VGT 지금 액추에이터 진공호스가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 지금 진공 테스트, 예, VGT 쪽에 진공 테스트를 이쪽에서 여기까지 중간에 라인에도 혹시나 어디 새는 데가 있을 수도 있고 있으니까, 자, 여기서 바로 당겨서 확인해 볼게요. 자, 진공은 쫙 걸려주고, 로또는 근데 소리가 나? 치르륵 하는 소리 뭐지? 소리 나면 안 좋은데. 오케이, 일단 진공 새는 데는 없고. 야, 무겁나? 보자. 아이씨, 뭐 이래갖고 뭐 꼼짝을 안 하네. 알 수가 없네. 아하, 아하, 아하. 자, 시동 걸고. 아니, 걸어봐. 걸고. 오케이. 한 번 더. 시동 걸어봐. 걸고. 시동 걸어봐. 아, 수리할 부품이 왔군요. 자, 일단 벨트, 예, 벨트 지금 22만 타실 동안 한 번도 교환하신 적이 없어요. 그래서 벨트 텐션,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그 터보 쪽, 이제 터빈 쪽보다는 먼저 이노마를 먼저 해봐야 되겠죠. 진공 테스트를 했을 때 진공이 누설되는 데는 없었고, 시동 꺼지는 거는 아마 요거 때문에 꺼질 것 같아요. 이게 크랭크 각 센서인데 엔진 회전수를 이제 그 감지해주는 센서거든요. 예. 나머지는 이제 뭐 그냥 벨트에 의해서 돌아가는 이런 친구들이고, 그리고 지금 떠는 거, 예, 텐션이 약해서 20만 킬로대까지 한 번도 안 바꿨기 때문에 텐션이 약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친구 뭔지를 아시죠? 예, 발전기 풀립니다. 지금 보니까 요 원웨이 이 친구도 그 발전기 풀리고 고착이 됐어요. 예. 이 친구들, 예. 스로틀 플랩은 놔두고 일단은 VGT 쪽 관련된 코드가 몇 개 있었는데 그거는 일단 요거로 먼저 해보고요. 나머지 시동 꺼지는 거는 이제 요걸로, 아이고 아이고, 예. 뭐 증거가 없으니까 뭐 좀 그렇긴 그런데 뭐 가능성이 제일 크죠. 나머지 좀 희박하죠. 스로틀 플랩이 막아버리면 꺼질 수는 있지만 조금 희박하니까 일단 가능성 있는 이 친구부터, 예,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와, 이거는 이거는 서장훈이 와도 좀 배터리 위에 올라타서 해야 되겠구만. 와따, 이 밑에서 하면 좀 수울라. VGT 액추에이터는 요거니까 요거 교체해 볼게요. 요거는 좀 위치가 괜찮네. 자, 텐션 들어간다. 이거 뭐 이거 되나? 이리 놓으면 되나? 갖고 이리 어디 봐. 아, 이거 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전기를 어찌해야 되노? 이어서 떼가 해야 되나? 자, 발전기를 살짝 떼가지고 이 풀리를 하늘을 보게 한 다음에 임팩으로 하면 되겠죠? 자, 발전기를 살짝 보자. 얼굴 한번 보자. 와, 다 부서진 거 아닙니다. 짜라잔. 자, 빼냈습니다. 자, 이제 새 거를 말아주면 되겠죠? 조립은 분해 역선. 오케이. 자, 이게 지금 보면 나갔다는 게 이 안에 지금 돌아가는 보이죠? 자, 이 드라이버 잡아볼게요. 잡았죠? 자, 지금 안 돌아가죠? 반대로 돌려볼게요. 돌아가죠? 예, 이쪽은 돌아가고 이쪽은 안 돌아가고. 예, 전에 거는 이쪽은 안 돌아가는 거는 뭐 똑같겠지만 이쪽 편으로는 이게 돌아가야 되는데 내가 안 돌아갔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이제 벨트가 덜덜덜 떨면서 소리도 났던 거거든요. 그래서 교체를 했어요. 자, 벨트, 예, 세트. 요거를 지금 못 바꿨어요. 예, 밑에 텐션 요거 같은 거네. 예, 그리고 이제 발전기 풀리, 그리고 이쪽에, 예, VGT 솔, 그리고 저 밑에 요거 밑에 있어요. 예, 잘 안 보이죠? 아, 잘 보일라나? 아, 요 뒤에 보이네. 요거예요. 요거 각 센서. 자, 교체했으니까 자, 시동을 걸어 봅시다. 일단 시동 꺼지는 것보다 지금은 만원 배터리 떼놨다 이거. 자, 일단 시동 꺼지는 거는 지금 뭐 조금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좀 피드백을 받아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벨트 쪽 소리 나는 것도 있었거든요. 시동 걸어 볼게요. 전에 벨트 뜨는 거 혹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예, 괜찮죠 지금?
자, 요렇게 일단 작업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렉스턴 마무리는 다 됐습니다. 이제 마무리 총평을 하자면 고객님 문진에 있어 가지고 시동 꺼지는 게 이 신호 이 받기 전에 정차하려고 하는 찰나 뭐 한 10km에서 한 20km 사이쯤, 그 사이쯤 시동이 톡 꺼졌다 이렇게 하니까 아무래도 엔진 회전수를 감지해주는 센서 쪽에 이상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추측인데 이제 그 센서는 이하 불문하고 뭐 전 세계 뭐 외제차든 나발차든 다 이상이 있으면 시동이 꺼지니까. 예, 근데 희한하게 이제 고장 코드가 없는데 하나 특이점이 뭐냐면 분명히 그 처음에 견인해 가지고 이 진단을 해보고 이 고장 코드를 뭐 부스터 쪽하고 터보 VGT 그리고 뭐 throttle body 쪽 확인을 하고 몇 번 시동을 걸고 뭐 한 상황에서 경고등이 제가 소거를 시키진 않았는데 다 소거가 다 정상이 됐어요. 이게 희한하더라고요. 일단은 각 센서 쪽도 혹시나 뭐 시동이 잘 걸리고 뭐 저 계속 잘 되고 해가지고 혹시나 이제 자가 진단이죠. 이제 컴퓨터가 해가지고 경고등을 소거시켰을 수도 있고요. 일단 뭐 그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은 그렇게 피드백을 받기로 하고, 벨트 뜨는 거는 뭐 물론 뭐 이유가 많이 있겠지만 22만 킬로 정도, 21만이었나? 22만 킬로 탔으면 뭐 이하 불문하고 뭐 이 세트를 교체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예, 벨트도 이제 금이 잘 갔는데 온벨트가 보통 금 잘 안 가는데 내구성이 장난 아니죠. 베어링들도 소리 하나도 안 나고, 이제 발전기 쪽에 그 one-way, 뭐 one-way 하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한쪽 방향으로 돌고 한쪽으로 안 도는 어떤 그 친구가 고착이 되다 보니까 벨트를 떨게 만들었죠. 그것도 참 차종 불문하고 뭐 메이커를 불문하고 고착되면 뭐 유도리 없이 뭐 에너지 없이 그냥 막 다 떨어지는데 뭐 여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마무리 벨트 쪽은 마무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VGT 쪽은 터보 쪽을 일단은 놔뒀어요. 예. 액추에이터부터 먼저 교환을 하고 그 이후에 또 터보 쪽에 고장 코드라든지 차가 뭐 좀 안 나간다든지 뭐 일단은 지금 뭐 크게 어떤 가속 불량, 뭐 출력 부족은 말씀을 안 하셨는데 뭐 일단 그건 지켜보는 걸 하고 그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뭐 차후에 터보 쪽도 손을 대야 될 수도 있지만 싼 거부터. 예. 그게 또 우리가 병원을 가도 가자마자 MRI 찍읍시다 이러진 않거든요. 자, 싼 거 뭐죠? 그렇죠. 뭐 엑스레이를 찍어봐야 되겠죠. 뼈 이상 없네요. 이상한데 MRI 찍어봐야 되겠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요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고 피드백을 받아보는 걸로 차후에 또 이상이 있을 때 또 뭐 재작업을 하게 되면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